찬송가 삼백오 장, 통합찬송가 사백오 장 찬양 드리시면서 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찬송가 삼백오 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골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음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고난당하신 그 고난의 때를 기억하며 우리가 이 한 주간 또 고난 주간의 시간들로 각자의 모양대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의 삶을 드리고 또한 우리의 인생을 드리며 살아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그 모든 영역 가운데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위로와 사랑으로 채워지는 귀하고 복된 한 주간이 되게 하시고 또 주님의 부활을 준비하며 기도하며 달려나가는 우리의 걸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나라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기억하며 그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실 것을 소망하며 믿음의 자리에 또 섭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이 아침 첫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고난의 때에 승리하신 주님과 함께 우리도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새성경 칠십사 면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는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우리도 지을 수 있는 죄라는 제목으로 또 이 아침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또 함께 이 고난주간에 때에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이 포도원 농부들에 관한 이 비유는 지금 예수님께서 당시 유대의 지도자들을 향해서 신랄하게 비판하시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데에 가장 큰 역할을 하고 그 일을 주도했던 사람들이죠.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하시는 이 비유의 말씀을 보면서 그들의 악한 모습 가운데 그들의 죄악된 모습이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지 않은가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도 이들이 범한 죄와 똑같은 죄악들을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가 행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먼저 오늘 성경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있는 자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 당시 기득권자들이 행했던 그러한 모습들은 하나님의 것, 오늘 성경에서 나오는 포도원 그 농부들이 그 주인의 것을 탐해서 자기 것으로 여겼던 그러한 모습과 동일한 모습을 가지고 그 당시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에도 그들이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비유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 포도원이 누구의 것인가에 대해서 분명히 언급하면서 오늘 성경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오늘 성경 십이 장 일 절은 이렇게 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포도원을 만든 사람이 누구인가? 이 포도원을 만든 사람이 주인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언급을 하시면서요. 그가 울타리도 두르고 그가 즙을 짜는 틀도 만들고 그가 망대도 지었다. 그리고 이것을 농부들에게 그냥 준 것이 아니라 세로 주었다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포도원의 주인은 그 포도원을 만든 사람이겠죠. 그리고 이 농부들과는 그 포도원 가운데에서 얻어지는 수익의 일부를 돌려받을 것을 계약한 이 계약의 관계가 형성된 그러한 모습, 그 밭의 소유권은 주인에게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농부들은 잠시 그 포도원을 맡아서 관리하고 운영하는 그러한 역할에 불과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주인이 포도원을 맡긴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언급을 하는데요. 이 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주인이 그 종들에게 맡긴 것, 그 농부들에게 맡긴 그 이유는 그 포도원 가운데에서 얻어지는 소출을 얻기 위해서 그들과 계약하고 그들과 약속해서 그 포도원을 일시적으로 그들에게 맡겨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볼 때 이 포도원 주인이 그 모든 것을 내놓으라고, 전부를 내놓으라고 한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러한 구절인데요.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내어놓으라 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맡기신 것, 그 가운데에 일부분 아주 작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 주인이 농부들에게 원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있다, 소출의 얼마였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이 절부터 팔 절까지의 그 악한 농부들의 모습은 주인의 몫으로 돌아가야 할 것에 이르기까지 다 자기가 가지고자 하는 악한 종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 분명히 하나님의 것으로 책정되어져 있는 그것까지 정당하게 드려져야 할 물질과 또한 정당하게 헌신되어져야 할 자신의 헌신의 모습과 또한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려져야 할 하나님의 영광까지 자신들의 것으로 가로채고 있는 그러한 악한 자들의 모습이 삶의 현장 가운데에, 인생의 현장 가운데에 드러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과 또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셔야, 주셨던 것들을 분명히 구분하고 기억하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회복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이 아침 우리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삶은, 이 땅 가운데 허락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은 청지기로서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을 맡기셨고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는 이유를 우리에게 분명히 알게 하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에서 포도원의 농부들이 그 포도원을 경영하듯이 이 땅에서의 삶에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알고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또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그 영광들을 만들어내는 일들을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도 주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도 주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도 주신 것이고, 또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직분도 주시고 또한 헌신할 수 있는 자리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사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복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물질들을 가지고 나의 배를 채워나가고 나의 삶의 안락함만을 추구하는 것에 모든 우리의 시선을 집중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정작 물질이건 사명이건 헌신이건 충성이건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는 그러한 부분인데, 그 일들을 소홀히 하고 나의 편안함과 나의 안위만을 생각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날 어찌 보면 우리의 삶들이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 자신의 삶을 위해서 살아가던, 자신의 부의 부귀와 안녕만을 위해서 살아가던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 그 바리새인들을 향한 그 목소리가 어찌 보면 오늘을 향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메시지, 다시금 우리가 주님께 바른 모습으로 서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는 그 메시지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비유에 등장하는 포도원 농부들과 다를 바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 말씀하고 있어요. 구약성경의 말라기 선지자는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을 드리지 않는 그 모습, 바로 그것은 도둑질이다라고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말라기 삼 장 팔 절로 구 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돌려드리지 않은 그러한 결과가 결국 저주 가운데에 있는 그들의 삶이다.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이 오늘 비유에 나오는 농부들과 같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그 결과로 말미암아서 나라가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가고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벗어나자 저주와 멸망의 길을 걸었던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어찌 보면 오늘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있는 삶은 아닌가. 이 고난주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단지 어떤 물질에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시간, 우리의 삶, 우리의 재능, 우리에게 허락된 그러한 충성의 자리, 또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려야 할 그러한 삶의 모습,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경홀히 여기고 소홀히 여기고 있다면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일 겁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와 같은 것을 깨달으라, 우리 주변의 모든 상황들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오늘 성경은 말씀을 끝까지 거부한 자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자리에 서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거부하는 자의 자리에 서 있지 않은가? 이 포도원 농부들의 잘못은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그 주인이 주었는데 보낸 그 아들까지 배척한 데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육 절로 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 던졌더니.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죄악 가운데에 있어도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기회를 허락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허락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마지막 기회로 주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가? 죄악 가운데 있는 자들은 예수님이 전하시는 그 회개의 말씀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하시는 그 말씀들이 오히려 자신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자신들의 그러한 삶의 자리를 흔들어 놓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인정하기 싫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반응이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들을 대적하는 모습으로 드러났다. 지금 농부들이 그 주인이 아들을 보내서 마지막까지 너희가 주인이 맡긴 그 소출을 주인에게 돌리는 것이 맞고 너희가 감당해야 하고 너희가 행해야 하는 것은 주인의 역할이 아니라 청지기의 역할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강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오히려 이 아들을 죽이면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것이 되겠다라고 착각하고 있다라는 것. 자신들이 행하는 그러한 악한 모습에 대해서 회개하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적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배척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을 더 경멸하는 그러한 이스라엘의 모습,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그 악한 자들의 모습, 바로 그 모습, 그 불편함에서 나오는 그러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다는 그러한 일들을 서심치 않는 그 모습, 바로 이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우리는 다시금 스스로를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십이 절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이 이야기를 듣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이 누구를 향해서 이야기하고 있는가를 그들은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 기득권 세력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당시 이 모든 나라를 다스려 나가고 있었던 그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는 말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임을 알면서도 오히려 회개가 아닌 예수님을 잡으려는 생각을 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 바로 돌이키지 않는, 알면서도 돌이키지 않는 그러한 악한 자들의 모습. 예수님께서 이러한 비유의 말씀을 하시는 진짜의 의도가 어디 있는가라는 사실을 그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단지 자신들을 질책하고 책망하고 자신들의 마음에 불편함을 주고 있다라고 유대 지도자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주님께서 이 이야기를 주시는 진짜의 의도는 무엇입니까? 회개하고 돌아올 때에, 너희가 이, 이 메시지에 회개하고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을 용서하시고 다시 품에 안아주시겠다. 다시 너희를 용서하시고 사랑으로 새 삶을 시작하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이 그 가운데 있음을 그들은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이 회개 가운데에는 용서가 전제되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받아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의 자리로 달려나오기 원하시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이 이 코로나라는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회개의 이야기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멈추지 않는 것은 이 미국 땅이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면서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농부들의 모습과 같이 하나님을 배척하고 하나님을 멀리한 그러한 결과가 아닌가. 이것이 미국 땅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놀라운 축복과 은혜와 복된 삶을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자신들의 것인 줄 착각하면서 자신들의 영광으로 그 모든 것들을 돌리며 하나님의 것을 훔치고 또한 하나님께서 회개하라 끊임없이 기회를 주셨음에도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그러한 결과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의 자리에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이 회개하고 우리 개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지 못한 것을 회개하면서 설 때에 이 코로나의 질병이 끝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회개가 이 땅 가운데 일어나지 않는다면 언제까지 이러한 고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어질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우리들이 먼저 회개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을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외치며 선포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진노가 이 땅 가운데에서 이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멈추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께서 이 고난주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포도원 주인의 비유, 이것을 유심히 살펴보면서 우리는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있는 자가 아닌가? 우리의 물질에서, 우리의 시간에서, 우리의 재능 가운데에서, 헌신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것을 내 것으로 여기면서 도둑질하는 자리에 서 있지는 않은가? 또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고집부리는 이 어리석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처럼 여전히 내가 나의 자리만을 생각하면서 고집스럽게 회개의 자리에 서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들, 이 고난주간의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스스로를 정직히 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회개하며 다시금 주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믿음의 자리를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것이 이 고난주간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들, 이 고난주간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이 고난주간 우리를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회복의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또 우리에게 오늘 하루 승리의 시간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된 소중한 시간들은 결코 우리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들이고 은혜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세상은, 또한 여전히 우리의 인생들은 이 모든 일들이 나의 것, 나의 노력, 나의 수고, 내가 만들어낸 일들이다라고 착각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바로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들이고 맡기신 것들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안에서 우리가 혹여 놓친 것들이 있다면 회개의 자리에서 주님께 온전히 회개하며 무릎 꿇어 기도하며 주님을 향한 그 믿음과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한 이 고통의 시간들이 너무나 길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믿는 자들이 먼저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할 때에 이 문제의 세력들이 끊어지게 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을 향해서 온전히 서지 못했던 우리 믿음의 사람들, 먼저 우리가 주님께 회개하며 기도할 때에 온 나라가 변화되고 이 땅이 회복되어지는 은혜의 역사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함께 회개의 운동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소중한 이 고난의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삶의 각각의 자리에서 주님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을 잊지 마시고 그들이 걸어가는 그 인생들 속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늘 넘쳐나는 또 오늘 하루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고난의 주님을 묵상하며 고통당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억하며 또 한 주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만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